할렐루야! 총회 세계선교회 이사장 박재신 목사입니다. 서울지역 노회협의회 2023 드림 컨퍼런스 제2회 부부초청 세미나 및 제25회기 정기총회 그리고 신임 노회장 취임 축하식을 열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서울지역 노회협의회는 전국 3개 협의회 중에 가장 핵심적이고 모범적인 협의회로 알려져 있고 그동안 서울지역 복음화와 본교단 총회 발전에 크게 기여해 오셨습니다. 또한 저희 GMS에도 적극적으로 이사들을 파송해 주셔서 GMS 발전에 크게 헌신해 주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일에 지금까지 대표회장으로 섬기신 최효식 목사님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새롭게 대표회장으로 취임하시는 이규섭 목사님께도 진심 어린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GMS가 추진하고 있는 만만만 선교운동에 서울지역 노회협의회 회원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만만만 선교운동이란 1만 교회 1만 성도가 한 달에 10,000원씩 GMS에 선교 후원금을 내어 안정적인 선교 재정을 확보할 뿐만 아니라 본교단 산하 모든 교회들이 큰 부담 없이 선교에 참여하게 함으로써 선교하는 교회, 선교하는 장자교단이라는 자부심과 긍지를 가질 수 있게 하는 선교운동입니다. 한 달에 10,000원 커피 두 잔 값을 절약하여 이 운동에 참여해 주시면 GMS는 놀라운 발전을 이루게 되고 주님의 큰 기쁨이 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2023년 드림 컨퍼런스를 축하드리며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성령의 충만하게 부으시는 역사가 참여하신 모든 분들에게 충만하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